자기야, 집에서 받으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 피씨방 할인이 안 된다니까. 누적 진행 백만 건. 쉽고 빠른 진행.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 대낙. 피파대낙닷컴. 구글에 피파 대낙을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비제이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선수 한번 써보도록 할 겁니다. 거의 제 유튜브가 <coughs> 선수 리뷰 유튜브가 돼버렸어요. 근데 사실 요즘 피파가 좀 재미도 없고 그래도 이제 선수 리뷰는 좀 재밌으니까 새로운 선수 써보는 재미로 바로 또 선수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선수 한번 해볼 겁니다. 바로 윤빛가람 선수입니다. 지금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예, 사실상 뭐 구할 수가 없는 그런 선수입니다. 어, 뭐 그래도 삼십구 회 정도 있긴 한데 어찌됐든 빨간불이 많기 때문에 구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사실 윤빛가람은 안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예감이 달렸더라고. 예, 또 예감이 달리고, 원래 예감 있긴 했, 했었네요. 어, 그러네. 근데 이제 좋은 시즌에 예감도 달리고, 사실 대한민국 하면 뭐 신진호 이런 선수랑 많이 비교가 될 텐데, 사실 수비 스탯은 조금 딸리긴 한데 이런 이제 슈팅이나 패싱 이런 게 진짜 좋거든. 약간 베컴 같이? 수비력은 좀 딸리긴 한데 예감도 있고, 그리고 이제 기성용이랑 비교를 해도, 기성용 선수랑 비교를 해도 이제 씨씨를 좀 많이 쓰잖아요. 비교를 해도 기성용 양발이긴 하지만 오히려 패스 스탯이 더 좋아. 약간 베컴 같아요. 예, 수비력이 안 좋긴 하지만 패싱이나 뭔가 이제 슈팅 능력이 좋은 약간 한국의 베컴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해가지고, 예, 물론 이제 베컴 스탯이 더 좋긴 하네요. 같은 오버롤이긴 해도 베컴보다 수비력이 조금 더 좋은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이게 엘엔하고 비교를 해도 어, 수비력이 훨씬 조금 더 좋긴 하네. 패싱이나 이런 건 또 베컴이 좋은 것 같고, 어찌됐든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이제 대한민국 케미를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케미를 받았고 풀케미 요렇게 나와요. 예, 골 결정력 높고 슛파워 중거리도 높고 패스도 높고 커브도 높고 수비가 조금 이제 낮기는 한데 어찌됐든 투볼란치 한번 써볼 거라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체감 괜찮네.
그렇지. 사실 이제 수비형 미들이잖아요. 어, 근데 체감 괜찮은데요? 예. 이거 마름인가? 보통인가? 오, 생각보다 오이 좋아요. 그렇지. 아마 페마도 있는 걸로 제가 봐가지고. 아유, 좋아요. 오이! 아이, 아깝다. 지금 보시면 수미로 쓰기에는 가볍고 중미로 쓰기에는 조금 체감이 부족할 수는 있어요. 중미치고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볼란치 쓰는 게 오히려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수비력도 이제 중요하다 보니까 수비력도 보긴 할 건데요. 그렇지. 아이, 좋아요. 이렇게 주고 태클. 아유, 아깝다. 일단은 굉장히 가벼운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미치고는 굉장히 좀 굿패스. 아이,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깝다. 이런 거는 좀 넣어줄만 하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베컴 같아, 약간 느낌이. 그렇지! 어, 근데 생각보다 나는 조금 이제 많이 느릴 줄 알았거든? 근데 그렇게 많이 느리진 않네? 어, 스피드 자체가. 음, 마름이라 그래서, 마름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보다 체감 괜찮고. 아, 이런 게 중요한데. 와, 아깝다. 조금 멀리서 때리는 거는 맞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퀄리티가 스탯이 좋아가지고 일부러 멀리서 때리고 있기는 한데. 아, 아, 아직까지 슈팅은 별로인 것 같아. 지금까지 뭐 체감이나 뭐 생각보다 스피드도 괜찮고 하긴 한데, 어, 생각보다 되게 민첩, 어, 이런 거 보면 생각보다는 되게 민첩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오이, 요것도 잘 잘라내고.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게 이거거든요. 어쨌든 윤빛가람이 지금 한국 국가대표에서 살아남을 거면 방금 같은 이런 슈팅들이 나오긴 해줘야 돼요. 예. 사실 신진호에 비해서는 이제 수비력이 부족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신진호를, 신진호 같은 선수를 안 쓰고 만약에 이 윤빛가람 같은 선수를 쓸 거면 뭔가 메리트가 있어야 된단 말이지. 확실히 이런 슈팅이나 패싱에 대해서는 좀 약간 메리트가 있긴 해야 돼요. 그, 그것도 메리트가 없으면 뭐하러 수비력이 떨어지는 윤빛가람을 쓰겠어요? 신진호보다. 그죠? 와이! 이게 빗나가네? 오, 슈팅이 근데 내가 일단은 지금 뭐 이제 첫판이긴 한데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별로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사실 슛스탯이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슈팅이 좋고 되게 좀 둔하고, 슈팅이 좋은 대신 좀 둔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반대네요. 네, 오히려 생각보다 되게 민첩하고 수비도 나쁘진 않아. 네. 그렇지. 아, 패스는 좋아요. 그렇지. 그래 그래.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슈팅들이 무조건 돼야 돼. 더군다나 예감도 있는데. 그렇죠. 좋아요. 활동량이 그렇게 좋진 않아. 약간 진짜 베컴 같아, 활동량도. 베컴도 일단 활동량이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닌데. 그렇지! 그렇지. 이게 밸런스가 생각보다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 와, 크로스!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확실히 윤빛가람이 베컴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조금 느린 베컴이죠. 베컴은 이제 윙까지 되긴 하는데 윤빛가람은 이제 윙까지 되진 않, 않은 것 같고.
그렇지! 근데 자세만 좀 이런 식으로 잘 잡으면은 괜찮게 들어가긴 하고요. 생각보다 체감은 좋네요. 방향전환 체감이 괜찮아가지고 방금도 드리블하는 데 있어서 숨인데도 톡톡 꺾고 드리블하는 어, 그 퀄리티가 굉장히 좀 깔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와이! 드리블 봐! <laughs> 힐투볼로 이후에 왼발 차는 척하고 오른발 디디 마무리. 오케이. 아, 내가 봤을 때 이건 밸런스 문제야. 에, 이건 무조건 밸런스야. 밸런스 스탯을 보진 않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저 정도로 슈팅이 빗나가는 거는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복이 있잖아, 슈팅에. 어쨌든 밸런스, 아, 패스 너무 좋아요. 밸런스가 이제 그닥 이제 좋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자세를 못 잡거나 조금 슈팅을 빨리 해야 될 때, 그럴 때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아, 좋았다. 아, 기본 슈팅은 있는데. 아, 지금 이건 좋았잖아요. 예. 크, 이거는 방금은 좋았네요. 방금은 좀 자세가 좀 불안정하긴 했습니다만. 와이! 그렇지! 약간 정리를 해드리면, 어, 약간 베컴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베컴 같은 느낌? 근데 물론 이제 베컴만큼 좋은 선수는 아니고, 그래도 베컴 유형의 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슈팅은 사실 기본은 되는 선수고, 심지어 빠따가 기본이 되는 선수고, 잘만 쓰면 굉장히 슈팅의 고점이 높은 선수긴 해. 근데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느끼기엔 밸런스가 좀 부족해서 어 뭔가 이제 빠르게 터치를 하고 슈팅을 할 때나 조금 이제 자세가 무너진 상태에서 슈팅을 할 때 조금 이제 정확도가 떨어지는 느낌. 그러니까 슛의 기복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속가나 뭐 체감, 민첩성 이런 부분이 좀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속가 괜찮고 체감도 수미치곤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어, 민첩도 마찬가지고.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빠릿빠릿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활동량이 좋은 선수가 아닙니다. 음, 진짜 베컴같이 똑같아. 베컴도 사실 활동량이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거든. 그러니까 큐에스를 하거나 뭐 침투를 시키지 않는 이상 항상 뒤에서 받아주고 패싱해주고 뒤에서 중거리 차주고 이런 느낌으로 쓰잖아. 그것도 비슷해. 예, 그래서 활동량이 막 이제 box to box 느낌보다는 뒤에서 좀 뿌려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수비력은 생각보다 민첩해서 괜찮게 태클을 해줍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민첩하니까 상대를 잘 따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태클 성공률이 민첩해서 태클 성공률이 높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속가도 마찬가지죠. 속가도 어찌됐든 생각보다는 괜찮아서 속가로 따라가고 상대가 드리블할 때 민첩해서 이제 태클을 했을 때 성공률이 조금 높은. 음, 근데 이제 원볼란치를 쓸 만큼 수비력이 좋은 선수는 아니다. 투볼란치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몸싸움은 이제 마름이라서 약하긴 하네요. 예. 이제 오히려 민첩으로 이제 커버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계 좋아요. 크로스도 좋고요. 음. 약간 베컴 같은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M, 엠테른카가 뭐야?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땐 포지션은 중미는 제가 봤을 땐 별로고 원볼란치도 별로입니다. 예, 투수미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윙어는 좀 힘들어요, 베컴처럼. 그래서 투수미가 뮌헨 소속 가장 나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치, 기성용 아마 요게 다일 건데 아마 그나마 이창민? 이창민 정도? 근데 이창민 요즘 거의 안 쓰죠. 아마 거의 유상철, 기성용, 그 다음 이제 신진호, 그 다음 윤빛가람까지 거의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예, 대부분 많이 쓰시는 게. 근데 여기서 놓고 봤을 때는 확실히 오버롤은 제일 높긴 하네. 음. 근데 완전 유형이 달라. 솔직히 말해서 유상철하고 신진호 같은 스타일은 진짜 box to box 유형인 거고, 기성용하고 윤빛가람은 오히려 box to box보다는 뒤에서 패스를 뿌려주고 슈팅을 하는 그런 용도의 그런 이제 능력을 갖춘 선수긴 하지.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윤빛가람 정도면 어, 경쟁해볼 만한 선수는 맞는 것 같아. 아, 밸런스가 낮긴 하네요. 음, 그러네.
아, 밸런스가 낮긴 하네요. 아까 밸런스 stats 못 보긴 했는데 밸런스가 그렇게 높진 않아. 음, 기성용과 똑같으니까. 그래서 어찌됐든 잘만 쓸 수만 있다면, 예, 충분히 뭐 웬만한 선수들보다는 좀 괜찮은. 지금 유상철, 어, 선생님하고 비교를 해도 양발만 아니지 오히려 예감도 있고 패싱이 확실히 좋지. 다만 이제 수비력은 또 유상철이 좋고 신진호도 마찬가지고. 음, 신진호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슈팅이나 뭐 패싱 이런 거는 좋으나 수비력은 또 신진호가 좋고. 그래서 약간 이제 한국의 베컴 같은 느낌으로 어, 옆쪽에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나는 슈팅을 좀 이제 box to box보다 슈팅이나 패싱을 많이 원하면 기성용, 윤빛가람 이렇게 같이 쓰면 되고, 음. 아, 나는 그래도 box to box 좀 활동량 좋은 거 쓸 거면 유상철하고 신진호 쓰는 게 맞고, 아니면 뭐 섞어서 써도 되고. 어찌됐든 충분히 한국에서 경쟁해볼 만하다. 예, 한국의 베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한국에서 좋은 거지, 만약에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컴만큼 좋은 건 아닙니다. 베컴은 그래도 이제 전체 순위로 따져도 일 티어급의 선수기 때문에 음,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